KBO 얘기하면 욕을 하면서 티빙까지 욕을 해보는 시간을 지금부터 가져보도록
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설계 좋았죠?
제발 돈만 늘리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 KBO야.
아, 여러분 티빙과 3년 계약을 맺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티빙이 KBO와 3년에 1350억 원의 계약을 진행을
아니 오카다 계약이에요? <laughs> 오카다가 AW가 3년에 1350만이었어. <laughs> 똑같은데?
어?
물론 단위는 다릅니다.
1350억 원의
달러.
달러.
계약을 했는데 시범 경기 첫날부터 문제가 됐죠. 지금 이게
쌈루 세이브.
아니!
3루 세이브 22번 타자.
22번 타자 채은성.
그리고
<laughs>
33번 타자 이재원.
아니 저는 그 뒤에 드러난 게 어이가 없었던 게 차라리 이렇게 티빙이면 CJ 계열사니까 tvn스포츠가 하면 납득이 됐을 텐데 올리브 네트워크스 올리브 채널에서 했다는 얘기가 있어. 난 또 황당했던데.
그렇죠. 이제 티빙이랑 CJ 올리브 네트워크스랑 계약을 맺습니다.
뭐야?
계약을 맺어가지고 프로야구 송출 업무를 해요.
오,
그 둘이.
아니 근데
왜일까요?
이게
야 스포츠랑 상관없는 올리브가 왜 이걸 해? <laughs> tvn스포츠가 해야지.
지금 10889747님이 저희 팟빵에 네, 댓글을 남겨주신 게 있는데 3월 12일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아우, 잘 남겨주세요. 네, 야구도. 네.
티빙 공식 유튜브 KBO 하이라이트 해시태그를 보면은 정말 뜬금없이 여기에 이제 저희 팟빵 댓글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하성 태그가 몇 개 지금 있었다 했죠?
예.
뜬금없이 SK가 있고요. 전혀 상관없는 tvn스포츠도 있고요. 고교 야구단도 있고 고시엔, 김성근, 김종국은 왜 있으며 골대, 그리고
칩성.
손흥민이 있습니다.
<laughs> 손흥민.
예, 손흥민 독립야구단.
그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골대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는 거.
그렇죠.
이게 그 제가
그 삼성도 욕한 게 있는데 뭐였죠?
칩성,
칩성.
칩성.
이게 그 야구부장 유튜브에 라이브 하이라이트로 올라오는 게 있는데, 예, 그 한 분이 이제 슈퍼챗을 쏘면서 야 해시태그로 골대랑 칩성을 넣어놨다 이랬더니 한 5초 동안 뇌정지가 왔어요.
네. 박주호 국장님.
야구부장이.
그럴만합니다.
정말 진짜 그거를 넣었냐.
아, 네, 넣었대요.
아니 오죽하면 정규 방송에서도 LG와 롯데의 라이벌전은 엘롤라시코라고 하지 엘꼴라시코라고는 안 해요.
맞아. 엘로나라고 하지.
엘로나시코지.
정식 명칭이 엘롤라시코인데 엘꼴라시코는 팬들끼리나 부르는 말이지.
맞아.
이게 그 골대라든지 칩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칩지만 이런 거는 그냥 서로 팬들끼리
끼리 깔려고 하는 거지. 이걸 공식 명칭 쓰면은 선 넘는 겁니다.
아니 아무도 이거를 공식 명칭으로 쓰라고 한 적도 없거니와
이거는.
아,
그냥 팬들끼리 재밌으라고 쓰는 단어들이긴 하지.
서로 깔라고.
그러면서 지금 모든 팬들 사이에서 이럴 거면 이 1350억 반환하고 네이버로 돌려줘라.
이 새끼들 뭐냐?
네이버 아프리카 TV.
아니.
예, 돌려줘라.
에이, 그래.
왜?
이거에 대한 위기감을 느꼈는지 티빙 대표이사가 기자회견을 <laughs> 가지면서 우리도 고치려고 노력을 하겠다.
쿤은 축구하러 가고, 사과를 했죠?
고치려고 노력하고 사과를 하고 결국엔 CJ 올리브 네트워크스랑 계약 파기까지 합니다.
예.
정정. i뉴스 24 단독으로 프로야구 부실 중계 논란인 티빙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계약 파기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파기가 아닌 파기 검토 중으로 정정합니다.
이게 <laughs> 참 어처구니 없는 게, 어? 제 댓글에도 남겨주셨어요. 구치사님께서 그 일하는 그 봉급도 219만 원? 장난해요?
215만 원.
그
응, 그렇게 써져 있던데,
그리고
사람인인가 올라온 공고에
응, 장난하냐고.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근무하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219만 원?
응.
야구가 밤 10시에 끝날 일도 없고
없어.
그럼 다 야간 근무지.
거의 야근이
<laughs>
그러면서 박봉? 저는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예전에 그 유퀴즈에서 그 KBS에서 하는 그 여행 다니면서 하는 그 프로 뭐였죠?
응?
걸어서 세계 속으로.
걸었어.
그거의 계약 조건이 본인의 노트북이라든지 본인의 카메라, 뭐 방송 실력 이런 거를 다 갖고 있으면서 일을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프리편집 본인, 그 여행자 본인이 해야 돼요. 저널리스트 본인이.
그것도 박봉인데 완전 조건 거의 비슷한 거 아니냐.
응. 정말 너무합니다. 씨. 지들이 뭐 전문가야? 응?
그러면서 지금 이 대표이사가 했던 얘기를 주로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응?
야구를 우리가 조금 더 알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그러면서 그 오디오로만 들을 수 있는 시스템, 그 오디오만 들을 수 있는 시스템은 시즌이 시작하고서 바로 한 4월쯤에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 흔히 PIP라고 하는 이제 자그마한 화면으로 나오게 하는,
예. 미니 화면?
네.
예, 그 시스템은 6월 중에 할 수 있도록 하겠다.
너무 늦잖아!
너무 늦어.
너무 늦어요.
너무 늦지. 아니, 네이버는 10년 넘게 했으니까 이게 구축이 잘 돼 있단 말이에요?
4월 해야지, 무슨.
그러니까요.
티빙은 고장해봤자 뭐 무료 중계도 했다며요. 저번 몇 년 전 해도.
예.
응? 구축이 너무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이거에 화딱지 느낀 사람은 UFC 보는 사람들이거든요. TVN으로. TVN 저거 TV는 UFC 보는 사람들 PIP 안 돼요. 파이트 패스는 PIP 되거든요. 영어로 대신 영어 중계로만 들어가는 문제는 있지만. 그러니까 이걸 보고 화딱지 나는 거야. 아니 한국어 UFC를 한국어로 들었는데 PIP가 안 돼. 그냥 이것만 보여야 돼. 티빙 어플 내리면 소리 끊겨.
하...
참 일하기가 힘들겠죠. 당연히 근로자들도 근로자들 처우부터 개선하라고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근로자 처우가 개땅인데 어플 퀄리티가 안 나온다니까요, 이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야구의 인기가 급상승하니까 CJ 쪽에서도 우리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한 거지.
그러겠지, 응.
이제
도박을 걸고 한 거잖아요, 이게.
아시안컵 중계를 했죠. tvn스포츠에.
그치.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스포츠 중계를 했었으니까 이거 해볼만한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꼴 난 거지. <laughs>
아니, 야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그런 계약을 했으면 뭐 몰라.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 누가 봐도.
그리고 더 치명적인 문제는 9747님이 댓글로 달아주셨는데 티빙이 지금 웨이브랑 합병했잖아요. 웨이브에 원래 프로야구 중계를 했던 전담 부서가 있었어요.
아직은 안 되는데, 예. 하려고 한 거야. 예. 하려고 하는 거지 합병은 아직 안 됐어요.
네? 근데 그러면은 사전에 그 인원들 데려와서 그걸 테스팅하든가 그걸 살포든가 왜 없어 소통이?
그러니까.
이게 그 야구부장의 경우에는
네.
네이버와 이제 티빙의 대결로 압축을 했는데 원래는 이 비용 돈 60대 기술 40 이렇게 했는데 허구연 총재가 그래도 네이버가 오랫동안 한 정성이 있으니 이거를 절반으로 하자.
네.
그래서 돈 50대 기술 50.
돈 50, 기술 50.
예. 그렇게 맞췄는데 어쨌든 티빙이 이 계약권을 가져간 거잖아요.
네.
근데 아, 이 자막 <laughs> 진짜.
이루 세이브! <laughs>
삼루 세이브. 어? 야,
그리고
그러니까 세이브는 V리그에서나 쓸 법한 단어예요.
씨.
<laughs>
아니, 파일 저장이나 세이브지?
맞아.
아니 나는 웃긴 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세이브와 세이프의 차이를 몰라요. 세이브는 배구에서 떨어지기 전에 선수가 다이빙하면 그건 다이빙 세이브라 부르는 게 맞아요. 근데 그건 세이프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야구에서는 그건 세이프야, 세이브가 아니고. 내 진짜 배구랑 야구 다 보는 내 입장에서 화딱지가 난다 진짜. 그거 진짜.
아니, 얄못들이 근로자로 있는데 어떻게 이게 티빙 꾸려가요? 지금?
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 반납하라 반납하라 난리고 또 이 팬들 사이에서는 이때 기자회견의 제목이 뭐였냐면
네. 어처구니 없죠?
12일 오전 10시에 K볼 서비스 설명회.
어? K보?
K볼.
KBO 리그 서비스가 아니라 K볼 설명이라고요?
네, K볼 서비스 설명회.
야 그냥 V리그를 중계해. 야 진짜 V리그 중계하게 낫겠다. 야 씨. 야.
이게
아.
자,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야, 너네가 1350억으로 중계권을 산 거지 니네가 KBO를 샀냐? 이런 식의 지금 비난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티빙한테는 중계권 계약을 괜히 맺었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러니까 시즌 시작 전에 저희가 키맹글이랑 얘기했었던 차라리 너네가 중계할 여력이 안 된다 싶으면은 다시 재판매를 해라. 네이버나 이런 데다가 재판매를 하는 게 오히려 나았을 수도 있는데
고집 부렸습니다.
고집 부리는 거야.
5,500원 이 유료 요금제를 통해서 자기네들이 잡고 중계를 한다고 했던 게 어떻게 보면은 고집이었겠죠. 욕심이었고.
구독자 욕심. 다.
그런다고 또 광파계 웨이브 인수한다 얘기 군불 짚어놓고 지금 진행된 거의 뭐 지금 진행 중 소리만 나오고 있고 확정도 아니고.
야, 쿠팡플레이 구독자 수 넘으려고 그 지랄 떠니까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심지어.
차라리 저는 쿠팡플레이가 중계를 했으면 오히려 더 이 중계권을 잡았으면 어땠을까?
뭐 그러긴 한데 그 K리그를 잡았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힘들고 다른 스포츠도 잡았기 때문에 야구까지 잡으면 또 욕먹을 거예요.
네, 거기는 K리그 때문에 힘들어요. 독점 논란.